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치티비의 피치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학점은행제의 현실과 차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보기에도 그렇고 주변에서 말하는 것도 대부분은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위를 이수하게 되면 일반적인 대학교에서 학위를 취득한 사람들과 차별을 받는다고 한 번쯤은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여러 커뮤니티에서 알아보다 보면 학점은행제로 취득한 학위는 일반 대학교와 동등한 학위로 인정을 받는다고 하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말이 정답일까요? 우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둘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학점은행제의 학위는 일반 대학교와 동등한 학위로 인정을 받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학력적인 부분에서는 인정이 되어도 학벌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일반적인 사 년제 대학교도 인서울의 명문대학을 졸업한 사람과 지방에 있는 대학을 졸업한 사람 둘 다 사 년제를 졸업했기 때문에 대졸 학력이 되겠죠? 그러나 학벌적인 차이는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래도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러 이유가 있는데 이직 준비 혹은 연봉 협상을 위해 직장을 다니시면서 학력을 개선한다거나 특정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편입을 하기 위한 지원 조건을 갖추기 위해 진행을 한다거나 학벌이 중요한 부분보다도 이 제도를 통해서 목표하는 무언가를 위해 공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일반 대학에 비해 훨씬 더 저렴하게 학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은 기본이고 온라인 과정이다 보니 직장이나 다른 공부와 병행이 가능한 환경이 되기도 하고, 편입을 한다거나 자격증을 준비하는 분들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다시 수시나 정시를 통해 대학을 들어가는 게 쉽지 않기 때문이죠. 따라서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고 있고 그 수가 매년 늘어나고 있어요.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 취득을 하게 되면 학벌적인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학위가 인정이 안 되는 것도 아니며 자격증 취득 후 취업을 할 때 불이익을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 학벌적인 부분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일반 대학에 비해 사회적인 입지가 낮은 게 사실이지만 비대면 온라인을 통한 학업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 만큼 최근 들어서 그런 인식들이 좋게 변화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실무에 대한 요소를 더 파악하기 위해 직종에 따라 학벌보다도 포트폴리오 등이 더 중요시되고 있는 요즘 흐름에서 취업을 위한 학력 계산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는 편입니다만, 학점은행제를 진행하기 전 자신이 목표하는 바가 무엇이며 현실적인 상황을 보고 어떤 것이 가장 효율적인지 생각해서 판단 후에 과정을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학점은행제를 통해 취득한 학위와 일반적인 정규대학을 통해 취득한 학위에 대한 차별이 과연 정말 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그동안 학은제 공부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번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외에도 더 궁금한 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과 설명란 확인하시고 문의해 주시길 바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